그러니까 여기는 저희 집인데 새벽 두 시경 되고 있습니다. 아, 자, 이렇게 졸린데 제가 새벽이 된 거
아니, 이것도 시계를 보여드려야지. 불 끄면 아무것도 안 보여. 진짜 커튼 친 게 아니라요. 아무것도 안 보여요.
것도 친 게 아니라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. 진짜 새벽 두 시가 된 거, 새벽이 돼서 제가 목이 좀 쉰 것 같은데 제 이름 김재민이고요. 이렇게 아씨 오준석이고요.
음, 물 마시고 올게.
예, 야 정무현 너 왜 나가? 이씨발 새끼야, 빨리 들어와. 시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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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계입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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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대해서 보시면 두 시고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일단은 다시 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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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아, 진짜 뭐 하는데 너 빨리.
와.
네, 여기는 이렇게 무경아, 무경이, 아, 빛이, 아, 빛이 안 난다.
아, 힘들어.
무경이가 있고요.
밤새 일어나.
이렇게 준석이가 이렇게 있고요. 자, 이제 이산이가 이렇게 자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자고 있는데, 자고 있는데, 저희가 얘를 장난으로 한번 줘보겠습니다. 이번에 시작해. 안 깨져.
지원.
일 단계, 이 단계, 콕, 아, 고, 드롱.
이 단계.
네, 이렇게 됩니다.
불쌍하다, 불쌍하다. 나 무경 한 번만.
네, 이거 저희가 이제 유튜브에 올릴 건데요.
자, 삼 단계, 삼 단계, 삼 단계. 최종 단계. 바나나. 잘 봐라.
안 일어날 줄이야, 진짜 대박입니다.